마음 힘들어 할 텐데, 걱정하는 거 너무 티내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더 불안하게 되는 거잖아, 주변이. 그래서 최대한 내가 걱정하고 있다는 거 티 안 내려고 많이 노력했어. 근데 이틀 정도만 살면은 이제 얘가 희망이 보이겠구나 생각을 했단 말이야. 분명히 지혈은 다 했는데
잠깐 필터 보정해서 확인했습니다.
물 소변 넣은 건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냄새는 코피 냄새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괜찮을 거라고. 나는 그 친구가 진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다 묻어주고 왔어.
순간 캡처. 갑자기 눈만 빼놓고 밤이 되다.
구조센터에 전화를 했지. 근데 강의가 어째 잘 묻어주면 될 거라고 노력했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어, 밖에 비 와요. 좋은 곳 동물천국에 잘 갈 수 있게 기도를 했어.
요즘 편집하는 도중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화면이 깨져요. 이게 단순하게 보면 어플 오류고, 저는 또 예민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요정 영혼 친구들이 들어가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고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필터 보정에서 조금 밝게 봐볼게요. 스피릿, 영혼들이 보여주는 예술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스테인글라스가 생각나네요.
동물천국에 잘 도착해 하고 뽑은 거였는데 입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는 못 봤단 말이야. 근데 내가 억지로 먹여줄 수는 없었어.
필터 보정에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도 좀 많이 어두운 편이라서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필터 보정을 해서 느리게 보기.
잘 있나 확인하는 거를 좀 여러 번 했거든, 계속. 잘 자는구나. 컨디션 회복에 도움이 되니까 호전되길 바랬어. 근데 아, 그 친구가 내가 마트에서 빨리 왔더라면, 빨리 발견했더라면 어쩌면 조금이라도 더 좋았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생각도 하고 별 생각을 다 했어. 안 울려고 노력도 해야지. 근데 그게 쉽게 되냐고. 나는 진짜 그 친구가 동물천국에 가면은 그 친구 장가 간다. 그지? 좋은 짝 만나겠지? 어, 까투리까지 검색해보고 진짜 이 친구가 호전되면 혹시 날 저쪽에 어디다가 혹시 풀어줘도 되는지 거기 가가지고 한번 물어볼까도 생각해봤었고, 어, 물론 센터, 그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또 문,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다 알아보려고 그랬는데, 근데 거기 가면은 거기 고라니들 있는데 거기 가끔 어쩌다가 커다란 독수리도 오는데, 아무튼 여기저기 이것저것 여러 생각을 해봤었어. 동물천국에 잘 도착해서 그곳에서는 꼭 행복하길 바라고 친구들 많을 거니까. 응. 아무튼 짝 찾아줄 생각도 해봤었고 어디서 살아야지 안전할까? 호전될 수 있을까? 별별 생각을 다 했어. 아, 눈 아파. 내 빨개진 눈을 보니까 그 친구가 더 생각이 나네. 근데 이제 좋은 곳에서 행복할 거라고 계속 생각해줘야 돼. 그 친구가 날 만났을 때 어땠을까 그런 카드도 뽑아봤었어. 근데 아, 생각났다. 데스카드 보조 카드로는 내가 그때 질문이 이랬잖아. 동물천국에 잘 도착해야 돼? 좋은 곳 가야 돼? 하고서 뽑았을 때 데스카드랑 마법사 카드가 보조로 나왔고 그 다음에 옆에 나왔던 게 8개의 완드 카드였는데 보조 카드가 9개의 완드카드였고, 그러니까 9개의 완드카드가 너무 힘들었다. 근데 이제 빨리 가겠다. 8개의 완드카드로 그렇게. 그러니까 마법사가 이루어진다. 마법처럼 이렇게 빨리 가겠다. 좋은 곳에. 그런 답이었잖아. 그치? 응. 아, 그리고 나 만났을 때 어땠어? 나 싫어하진 않았어? 하고 이렇게 카드를 뽑아봤었는데, 그 환상컵 있잖아. 환상, 막 여러 개의 막 환상의 컵들 있잖아. 그 카드가 나왔었어. 카드
누가 보면 엑스레이 찍는 줄 알겠네.
기사의 컵이었나? 그것도 같이 나왔었고, 또 하나 뽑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 속에서 내가 나타난 그런 상황을 말해준 것 같아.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지켜주지 못했어서 속상해. 응. 친구 좋은 곳에 갔다고 생각 잘 할 거고, 음, 눈이 부어가지고 눈물도 안 나와, 이제는. 내가 부어서 딱 고정됐어. 표정이 잘 안 움직여. 그 친구도 예전에 내가 꿈 꿨을 때 왜 오리 꿈 꿨던 춤추는 오리들, 논에 오리들 꿈 꾼 적 있었잖아. 오리 영혼들이 얼마나 크기가 큰지. 그 친구도 이제 동물천국에서 살다 보면 그렇게 커지는 건가? 그렇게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예쁘게 살아가는 건가? 친구들하고. 이제 마음이 조금 일어설 때까지 조금 멍을 좀 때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알게 모르게 강의 힘내라고 생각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강의는 좋은 곳에서 행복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최대한 밝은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눈에 안 보이는 친구들이 같이 함께 잘 길을 인도해서 잘 도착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gasps> 빨리 일어나라. 동물 천국에선 또 새로운 추억, 즐거운 추억이 굉장히 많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건강아, 거기서는 건강, <laughs> 행복, <laughs> 친구들과 항상 즐거움. 알았지. <laughs> 제가 강이한테 계속 말을 걸어줬었어요. 강이한테 계속 말을.
갑자기 이렇게 나와서 얼마나 놀랍게 해요. 순간 지나간 영칼라 아름다워.
잠깐 동안이라도 함께 했으니까 반려 친구였잖아요. 그죠? 근데 좋은 것 같지만. 근데 방금 새소리 들리지 않았나? 원래 제가 슬플 때는 잘 달래가지고 괜찮아졌다가 또 여러 가지들이 생각나면 또 눈물이 나왔다가 그래요. 반복해요. 시간이 흘러야 합니다. 이따가 또 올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일단 실컷 울고 났더니 조금 기분이 조금 좀 나요. 강이라고 하지 말고 끈적이라고 할 걸 그랬어. 끈적이. 끈적하게 살 수 있게. 내가 징징 울었던 것도 찍긴 찍었는데 올릴까 말까. 나 카메라 끄면은 계속 울어가지고.
못난이가 더 못생겨졌네.
밖에라도 나가서 조금
내가 방금 전에 또 뭐가 보였는데. 아무튼 순간 캡처한 게 이거고요. 할 때. 지금은 필터 보정한 거예요.
비가 오긴 하는데 밖에 나가서 그냥 구경 좀 하다 올게요. <laughs> 이거 안 올릴지도 몰라. 비밀, 비밀.
영상 자체는 없는데 편집 도중에 들어간 친구들.
이 말 하자마자 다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영상에 순간적으로 놀러가는 요정 영혼 친구들도 분명히 있다니까. 어두워서 필터 보정으로 밝게 해볼게요. 눈으로만 분석 완료? 그러니까 영상을 편집할 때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어떤 곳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을 비추어 주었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똑같은데 변하잖아요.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어떤 곳에서? 제가 편집 어플을 총 2개를 쓰고 있어요. 스마트폰에서. 근데 한쪽에서 이번에는 전에랑 다른 쪽 거가 업그레이드 했더니 현재 이런 상태? 또 업그레이드 하면 사라지겠지. 그러다 언젠가 또 업그레이드 중에서.